어? 이 더러운 발자국은 누구 거야?
발자국을 따라가 보자.
어?
어? 안녕? 우와! 괴물이다. 괴물? 어디?
안녕, 나는 비누 요정.
나는 수건 요정이야.
자, 재미있게 놀았으니까
이제 씻으러 갈까? 어? 다 왔다.
다 왔다.
어떡해! 진짜 괴물 같잖아.
집에 와서 먼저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?
집에 와서 먼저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?
아하, 손 씻기. 먼저 손에 물을 묻히고 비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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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누를 손에 묻히고 슥슥 삭삭삭 슥슥 삭삭삭 손가락 사이도 씻어요. 슥슥슥슥 슥슥슥 삭삭삭삭 삭삭삭 물을 콸콸 콸콸 들고서 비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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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고.
수건에 손을 닦아요. 탁탁 탁탁탁 탁탁 탁탁탁. 엄마, 내 손 보세요. 깨끗한 내 손, 짠! <laughs> 와, 반짝반짝 깨끗하다. 자, 이번에는 얼굴도 씻어볼까? 아, 얼굴도 씻을래. 아, 상쾌해. 빠빠, 빠빠. 어?
괴물 봤어? 괴물?
얼굴이 까맣고 손발이 더러운 괴물 말이야. <laughs> 이제 괴물은 없어.
어, 없어?
응, 없어?
어?
비누 요정, 수건 요정, 고마워.
아?